풍요로운 숲 체험 기회를 제공하게 된다. 건강한 몸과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건강 숲 체험은 건지산 편백님과 모악산 탐방로에서 진행되며 딱따구리의 흔적을 찾아라. 산소를 먹는 나는 누굴까? 도토리가 들려주는 노래. 걷는 어려움보다 얻는 즐거움이 많다 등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다. 통나무 시소, 흔들다리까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요리기구가 있다. 거기에 나무 오두막까지 아이들의 천국이네요. 아이들이 줄을 잡고 올라가 신나게 미끄럼틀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. 다 양한 놀이기구를 체험해 보며 스스로 몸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겠죠? 맑은 공기도 마시고 신나게 뛰어놀고 산책을 즐기고 오니 몸이 가뿐해지고 기분까지 좋아졌답니다.